다른 사람이 말할 때는 당신이 꼭 알아야 할 것을 들려줄 사람이라고 생각하라. 심리치료는 조언이 아니다. 조언은 상대방에게 당신 문제는 너무 복잡하고 어려우니 그만 입을 닫고 사라져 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들 때와 내가 너보다 지적으로 우월하다고 느낄 때 하는 것이다. 그리고 애초부터 멍청하게 살지 않았다면 그런 멍청한 문제로 고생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싶을 때 하는 것이다. 심리치료는 진솔한 대화다. 진솔한 대화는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것이고 명료하게 표현하는 것이며 기발한 전략을 세우는 것이다. 말은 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지만 듣는 시간이 더 길다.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경청한다. 경청은 주의를 집중해 듣는다는 뜻으로 경청하는 모습을 보이면 상대방은 뜻밖의 것까지 말한다. 남들이 알아서 좋을 것 없는 문제까지도 털어놓는다. 때로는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도 말한다. 그의 해결 방법이 오히려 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때도 있다. 찬물에 설탕을 넣고 저으면 설탕이 녹는다. 찬물을 데우면 설탕을 더 많이 녹일 수 있다. 끓이면 훨씬 더 많은 설탕을 넣고도 쉽게 녹일 수 있다. 이렇게 끓인 설탕물을 천천히 식히면 더는 설탕을 녹일 수 없는 물이 된다. 이런 물을 과포화 용액이라고 한다. 과포화 용액에 설탕 한 숟가락을 추가로 넣으면 포화 상태에 있는 설탕이 급속히 결정을 이룬다. 질서의 회복을 간절히 바라는 요구처럼 여겨진다. 다른 사람이 말할 때는 당신이 꼭 알아야 할 것을 들려줄 사람이라고 생각하라. 진솔한 대화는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것이고 명료하게 표현하는 것이며 기발한 전략을 세우는 것이다.
경청은 주의를 집중해 듣는다는 뜻으로 경청하는 모습을 보이면 상대방은 뜻밖의 것까지 말한다. 남들이 알아서 좋을 것 없는 문제까지도 털어놓는다. 때로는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도 말한다. 그의 해결 방법이 오히려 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때도 있다.
Have a great day. Bye.